길 안내를 시작합니다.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.
그건 너한테는 말해도 되겠지. 보다시피 나는 남들과 좀 달라. 고아라서 왜 이런 모습으로 태어났는지도 알 수 없어. 아마 난 메이플 월드 사람은 아닌 것 같아. 나랑 비슷한 모습을 한 사람을 찾으려고 모험을 시작했지만 어디에서도 비슷한 사람을 발견할 수 없었어. 동물 귀가 있는 사람을 발견해서 따라가 보면 다 머리 장식을 한 것뿐이었지. 아무한테도 말 안 했거든. 너한테 처음 얘기하는 거야. 너는 뭐 꽤 의리 있는 녀석이니까. <clears throat> 아무튼 그래서 디멘션 게이트를 이용해보려고 하고 있었어.
응, 다른 세계로 통하는 문이래. 그런데 조금 겁이 나서. 아니, 겁이라기보다는 그래, 조심성이지. 도적 특유의. 혹시 같이 갈래? 겁이 나서 그런 건 아니고. 너도 다른 세계에 가보면 좋을 것 같은데. 어때? 정말? <clears throat> 그래, 너한테도 좋은 경험이 될 거야. 그럼 가보자.
길 안내를 시작합니다. 목적지에 도착.
아니마들은 어디에 있죠? 피난이라면 어디로 간 거죠? 피난을 가기 전에 살았던 마을이라도 알려주실 수 없나요? 안 되겠어. 도저히 끝이 보이지 않아. 더군다나 이게 약화된 상태라니. 도저히 우리 둘만으로는 헤쳐나갈 수 없을 거야. 애들을 다 데리고 와도 무리야. 그리고 무엇보다 아직은 모두에게 내 비밀에 대해 말할 용기는 나지 않아.
네 잘못이 아니야. 지금은 돌아가지만 포기하지는 않을 거야. 지금보다 더 강해져서 반드시 경계밖 아니마의 마을을 찾아가고 말겠어. 나는 이 주변을 더 둘러보다가 갈게. 먼저 가. 정말 고맙다. 같이 와줘서. 선한 품행을 지닌 용사여, 나는 눈을 뜨려는 그대의 의지, 돕고자 하는 마음을 기억하기에 그 마음이 씨앗이 될 것이니.